자, 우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최근에 영어 자막을 사용하기 시작했으니까 영어 자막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에서 자막 설정하시면 돼요. 안녕 미트볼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트입니다. 제가 블라우스를 정말 좋아해가지고 안 그래도 전부터 블라우스 하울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마침 봄이니까 블라우스를 많이 입게 될 것 같아서 봄에 맞춰서 하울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예쁜 원피스들도 같이 질렀어요. 게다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블라우스 쇼핑몰을 추천해달라고 올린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정말 인기 많았던 쇼핑몰 위주로 구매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 쇼핑몰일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자, 우선 디데이걸에서 구매한 상품. 와, 배송이 진짜 빨랐어요. 진짜. 아침에 시켰는데 다음날 낮에 왔어요. <laughs> 진짜 빠르지 않아요? 디데이걸에 예쁜 브로치들이 진짜 많아가지고 상당히 어렵게 골랐어요. 며칠을 고민했는지 모르겠어요. 자, 우선 아이돌 체크 브로치 구천오백 원. 짜잔! 이거 진짜 커요. 클 거라고 대충 짐작은 했는데 제 손바닥이 이만한데 이만해요, 진짜. 엄청 커요. <laughs> 체크 무늬가 마음에 쏙 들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초록색 리본끈으로 감겨있더라고요. 근데 느슨해요. <laughs> 빠질 것 같다. <laughs> 탄탄하게 돼 있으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뒷부분에 보면 고정할 수 있는 게 두 개나 있어요. 특히 이건 집게라서 더 편할 텐데 방향이 안 맞아요. <laughs> 보통 단추 잠글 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집게로 찝으려고 했는데 방향이 안 맞아가지고 <laughs> 떼서 다시 붙여야 되나? <laughs> 두 번째 브로치는 더블링 큐빅 브로치 카키 컬러 팔천 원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브로치예요. 크기는 제 손바닥이랑 비교했을 때 이 정도인데 제 생각에는 뭐 적당한 것 같아요. 테두리가 빨간색이어가지고 진짜 고급져 보이고 희귀성이 있습니다. <laughs> 많이 사지도 않았는데 보너스로 머리끈까지 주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Okay. Let's go have some fun.
자, 다음으로는 제이블린에서 구매한 블라우스입니다. 십 일 오전에 주문해서 십이 일 낮에 받았어요. 제가 전부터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반해버린 블라우스가 있었거든요. 아, 근데 가격이 이게 아, 너무 비싸가지고 사고 싶지만 계속 묵혀두다가 드디어 산 거거든요. 아얀 블라우스 이만 팔천구백 원 <laughs> 네이비 컬러입니다. 제가 반했던 이유가 리본끈이 이렇게 두 개인데 이 블라우스랑 색깔이 진짜 잘 어울리지 않나요? 진짜 매력적이어서 반했거든요. 이걸 리본을 딱 묶으면 대박. 게다가 단추도 동그란 진주 단추여가지고 굉장히 은은하거든요. 하, 근데 어깨선이 너무 위로 올라와 있는데 팔통이 좁아가지고 여기가 되게 탁 막혀요. <laughs> 꽉 낄 수 있습니다. 아, 근데 후기 보고 어깨 좁다는 거는 알고 있었는데 어깨 별로 넓은 편 아니고 <laughs> 아, 괜찮겠지 했는데 이 정도일 줄 몰랐어요, 진짜. 그리고 엄청 얇아가지고 어두운 색깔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잘 비쳐요. 게다가 말이죠, 여러분. 손목이 여기까지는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단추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손목 쪽에 있어요. 뭔가 피어나는 튤립 같이 되게 <laughs> 아, 그리고 여기서 귀걸이도 같이 구매했거든요. 블라우스 착용샷 찍을 때 이거 착용하려 했는데 <laughs> 아직 귀 뚫은 게 한 달이 됐는데도 아물지가 않아가지고 나중에 착용하는 걸로. <laughs> 블링하트 귀걸이 만 삼천오백 원. <laughs> 가격이 있긴 하지만 디자인이 그만큼 예뻐가지고 구매했습니다. 살짝 탁한 느낌이 들긴 하네요. 자, 다음으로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원피스! 퓨어플라워 레이스 원피스 하늘색 이만 사천 원. 에이씨에서 구매했는데 오 일 아침에 주문해서 십 일 낮에 받았어요. 사실 처음 보는 쇼핑몰인데 인스타그램 보다 보면 예쁜 옷이나 화장품 뜨잖아요. 이 원피스가 떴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한창 이번 영상 준비할 때여가지고 마침 예쁜 원피스를 찾고 있었는데 이거다 싶어가지고 바로 샀습니다. <laughs> 제가 가장 반한 건 카라예요. 카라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알차게 무늬가 들어있어서 포인트가 되죠. 리본이나 브로치는 세트로 없어서 따로 착용을 한 겁니다. 근데 이게 홈페이지 사진 봤을 때는 안감이 있어서 안 비치는 줄 알았는데 치마 부분에만 안감이 있어가지고 상체는 좀 비칩니다. <laughs> 허리에 밴딩이 있어서 허리를 더 얇아 보이게 강조할 수 있고 밴딩은 적당한 것 같아요. 그렇게 조이지도 않고. 게다가 짧을까봐 걱정했는데 길이감도 적당하고 치마 끝부분에 나풀나풀 프릴이 있어서 진짜 예뻐요. 근데 말이죠. <laughs> 근데 지금 여기 두 번째 단추가 떨어질라 하거든요. <laughs> 근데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좀 불안불안해가지고 입기 전에 꼭 확인하세요. <laughs>
요 봐, 요, 요. 다 뜯어졌고. 여기도 천이 안 들어갔잖아, 지금. 요, 천이 안 들어갔다고, 요.
삐져나왔네.
그래, 요, 다 뜯어졌잖아, 요.
아이고, 얼마 안 입었는데.
입었다고? 이- 그럼 입어서 뜯어진 건가?
어. 아, 얼마 안 입었어. 나 조심조심 입었어.
어쨌든 옷이 입었다고 이렇게 뜯어지는 옷이 어딨어.
아, 그니까. <laughs> 빨래도 안 했는데.
실이 여기 실이 다 보이잖아요.
음, 약하네.
바느질이 허, 허술해가지고 겨드랑이도 요, 요 다 틀렸잖아. 이렇게 됐다고.
<gasps> 아이고.
이 집은 바느질 잘 돼 있는 것 같은데 집이 다른가 보네 서로.
진짜? 어, 맞아. 오.
이런 거야 괜찮지 뭘. 이런, 이런 게 지금 바느질하기 힘드니까 그렇지. 쉬폰인가 이거 뭐야.
<laughs> 뭐야, 이게. 그건 잘 돼 있을 것 같은데.
이것만 그래.
어. 자, 마지막으로 썸데이즈에서 구매한 옷들을 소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일 한 시쯤에 주문해서 십이 일 낮에 받았어요. 여러분, 여기서 구매한 원피스가 진짜 대박이에요. 안 그래도 주문 대폭주라고 써있는데 진짜 그럴만합니다. 저도 정말 추천해요. 피치꽃 리본 원피스 이만 칠천 원. 이 원피스 양옆에 레이스가 있어서 굉장히 하늘하늘한데 뒷면까지도 이어져 있어요. 보통 뒷면에는 무늬가 거의 없잖아요. 근데 이건 뒤에까지 레이스가 이어져 있어서 전혀 허전하지가 않고요. 네모난 모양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정말 예뻐요. 진짜. 뒤에 있는지는 <laughs> 몰랐는데 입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게다가 치마 끝부분에도 이렇게 레이스가 있거든요. 그냥 끝부분만 레이스가 있는 게 아니라 요 위에 작게 레이스가 또 있어요. 원피스나 블라우스에 레이스가 들어가 있으면 정말 요리요리하고 예쁘잖아요. 정말 아름다운 원피스를 위해 신경을 많이 쓴 게 느껴져요. 그리고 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점인데, 보통 일반 블라우스나 원피스들은 얇다 보니까 대부분 비치잖아요. 게다가 컬러가 어두워도 좀 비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팔 부분만 비치고 여기부터 치마 끝까지 싹 안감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비치지가 않기 때문에 진짜 맘 편하게 입을 수 있고 든든해요. 비치는 것 때문에 자신이 없었던 분들께 정말 추천해요. 게다가 진짜 이게 센스 있는 게 단추를 잠궈놔도 틈으로 속옷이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추가로 천이 더 들어가 있어요. 진짜 여기저기 정말 신경을 많이 쓴 게 느껴져요. 그리고 단추가 동글동글해가지고 굉장히 귀여운데 단추를 잠그고 풀기가 <laughs> 너무 힘들어요. <laughs> 구멍이 조금 해가지고 진짜 한참 동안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허리 부분에는 밴딩도 있는데 벨트 채우는 그런 끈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짜란!
요거를 묶어서 리본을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미 레이스가 많아서 화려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입었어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팔 부분 밴딩이 너무 쪼여요. 입다 보면 아파요, 팔이. 게다가 길이가 좀 어정쩡하거든요. 팔꿈치를 기준으로 팔꿈치 아래로 내리면 너무 빡빡하달까? 그리고 팔꿈치 위로 올리자니 <laughs> 뭔가 그것도 그렇다고 팔꿈치 중간에 하기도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좀 길이가 어정쩡한 데다가 밴딩이 너무 쪼인다는 거. 근데 허리 부분 밴딩은 넉넉해요. 빅토리 셔링 리본 블라우스 소라 컬러 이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앞부분에 두 줄로 프릴이 차다닥 있죠? 세로로 주름도 잡혀있고 게다가 카라까지 밋밋하지 않게 끝에 프릴도 있고 주름도 예쁘게 잡혀있고 그리고 여기 어깨 부분도 짜란! 프릴로 마감되어 있어요. 레이스랑 주름이 착착 다 잡혀있다 보니까 허전할 틈도 없고 더욱더 여리여리해 보이는 블라우스예요. 앞에는 프릴들이 있어서 딱히 비치진 않은데 뒤에는 별다른 무늬가 없기 때문에 좀 비치는 게 티가 납니다. 리본은 뒷부분에 아예 탁 붙어있는데 부드럽진 않고 그냥 뻣뻣하고 무난한 리본입니다. 그리고 단추도 별로 특별한 거 없이 심플한 단추예요. 원래 이 블라우스에 이렇게 짠! 예쁘게 브로치로 장식하려 했는데 <laughs> 이거 리본을 뗄 수도 없고 좀 아쉽 아쉽. 네, 이렇게 총 네 가지 쇼핑몰 <laughs> 배송비가 <laughs> 디데이걸, 제이블린, 에이씨, 썸데이즈에서 구매한 브로치, 원피스, 블라우스들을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유명한 쇼핑몰이라 좀 더 친근하게 다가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제가 더보기에 따로 써두지 않는 이상 다 제 돈 주고 사는 거거든요. 이미 보면서 느끼셨을 듯이 <laughs> 겁나 솔직해요. <laughs> 여러분들이 옷 구매하시는데 정말 현실적으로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각 상품에 대한 정보를 최대한 꼼꼼하고 솔직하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항상 여러 번 입어보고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설명드린 건 외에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제가 리뷰해줬으면 하는 쇼핑몰이 있거나 원하는 스타일의 코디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Get to making with jive, boy, you shout. When it hits you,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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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hout. When it hits you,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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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When it hits you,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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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hout.